이 법이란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법과대학에 가서 법이란 무엇인가를 들으려면 이 교수님들이 굉장히 어렵게 설명을 해요. 법이란 무엇인가? 법. 이게 삼수변이지만 물수자잖아요. 물수자라서 갈것자고 물이 흘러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요. 법이란 무엇인가를 얘기해달라고 했더니 철학을 얘기하고 있어요. 철학. 사실 우리 학문 중에 가장 어려운 게 철학이고, 철학은 해답이 없잖아요. 해답. 우리 학문 중에 그 과정이 가장 중요하고 결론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학문이 가장 유력한 학문이 있다면 그게 바로 철학이에요. 철학은 우리의 그 생각하는 능력, 사유의 능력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학문이에요. 사실은 우리 인문학 중에서 철학이라는 학문이 가장 중요해요. 다른 강좌를 내가 추천을 한다면 철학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강좌를 내가 추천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우리 사회다, 사회. 이게 우리 사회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요 밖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 인류 중에, 인간 중에 요 밖에 살고 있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없어요. 자, 이 사회를 전제로 하는 게 우리 인간들의 삶의 전제 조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회 속에서의 현상만 보면 돼요. 이 사회 바깥, 이건 뭐야? 사회 바깥은 뭐라고 불러요? 자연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연. 이 자연 속에 우주도 들어있는 거예요, 우주. 우주. 자, 여기서 이 사회의 주인공들은 누구예요? 사람이잖아요, 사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응? A, B, C, D 이런 사람도 있고, 갑, 을, 병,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알파, 베타, 또 감마, 오메가, 오메가는 어떻게 쓰지? 이런 사람도 있고, 많잖아요, 그렇죠? 또 1, 2, 3, 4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또 다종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대한민국의 경희대학교 안에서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 요 A라는 사람이, 자, 아프리카 가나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강의실에 있는 3이라는 사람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아무런 관계도 없잖아. 아무런 관계도 없어요. 아, 그러면은 이 사회에 살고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켜야 될 뭔가가 있다. 지켜야 될 뭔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규범이라고 하는 규범. 사회 속에서 만든 규범이라고 해서 사회규범이라고 해요. 사회규범.
어쨌든지 뭔가 지켜야 될 뭔가가 있는 거죠. 그런 걸 다 우리가 규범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구별을 해보자. 이 규범이라고 하는 것이 종류가 좀 있는 것 같다. 종류. 제일 먼저 종교적인 영향이 좀 있어요. 그렇죠? 불교에서는 무슨 동물 하나도 죽이지 말고 방생을 하라는 게 불교의 이념이지만 기독교에서는 어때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인간에게 지배권을 줘버렸어요. 종교에서 뭔가 지켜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는 거죠. 그것도 규범이에요. 규범. 그 다음에 종교적인 어떤 그 규범이든 뭐든 간에 옛날부터, 아주 옛날부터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전 세계가 공통된 어떤 그 규범이 있어요. 규범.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도덕이라고 하죠. 도덕. 도덕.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이 동네 가면 이렇게 하고 저 동네 가면 저렇게 하는 거. 그 동네에 맞는 어떤 규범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특히 관습이라고 한다. 관습. 근데 관습을 위반하든지 도덕을 위반하든지 종교를 위반하든지 그 한정된 울타리를 아니 이런 거 못하게 하면 나 여기 안 있으려고 옮겨버리면 그만이에요. 형사처벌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나라든지 이 정도까지 하면은 이거는 잡아다가 구속시켰다가 심하면 형사 사형까지도 처할 수 있는 그런 법률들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 규범을 법이라고 한다. 법. 이렇게 네 가지의 사회규범이 있는 거예요. 네 가지의 사회규범. 지금 법이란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너무 넓은 범위의 내용물을 얘기하다가 지금 결국 요지는 뭐예요? 우리 사회에는 사회규범이 있다. 사회규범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법규범은 국가가 형벌로서 강제할 수 있는 그런 규범, 가장 강력한 강제성을 지닌 규범, 이것이 법이다라는 거죠. 법. 여기까지 얘기했죠? 여기까지 얘기하는데 몇 번 안 걸렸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A라는 사람과 알파라는 사람은 두 사람 간에 지켜야 될 어떤 규범은 존재해요. 어떤 규범이 있어요? 종교규범, 도덕규범, 관습규범. 음? 그 규범을 지켜줘야 되는 거죠. 자기가 사회에서 살아가려면. 그러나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내용이 있어요. 법은 지켜야 돼요. 법은. 법은 지켜야 돼요. 법은 지켜야 돼요. 자, 그러면 A라는 사람과 이 알파라는 사람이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었다가 어떤 법적인 관계로 바뀌어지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을 법률관계라고 해요. 법률관계. 법률관계.
자, 알파라는 사람과 A라는 사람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냥 같은 사회, 지구라고 하는 사회, 지구사회. 사회도 범위가 많죠. 어쨌든 이것은 지구촌을 얘기하는 사회예요. 이 사회에서 같은 사회의 일원이라는 거 이외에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아무런 관계가 없지만 어느 날부터 갑자기 법률관계에 빠지는 수가 있어요. 법률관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는 법률의 구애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소송을 통해서 강제로 어떤 처분을 받거나 심지어는 형사처벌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에 빠지는 것을 법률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법률관계를 다른 말로 한 사람은 권리를 갖게 되고 이 권리를 갖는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은 의무를 지는 관계라 그래서 의무관계라고 해요. 다른 말로 법률관계는 다른 말로 권리의무관계라고 해요. 권리의무. 자, 이 법이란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용어가 몇 개 나오는데 두 개 나왔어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그러면 다 아는 거예요. 자, 우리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경우에 따라서 어떤 그 계기로 법률관계에 빠지는 경우가 있다. 요걸 설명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설명한 거예요. 법률관계가 뭔지 알겠죠? 법률관계가 뭐라고요? 법률관계가 뭐라고요? 권리의무관계라고 얘기하면 돼요. 법률관계는 권리의무관계. 한 사람은 권리자가 되고 다른 사람은 의무자가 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원래 우리 사회 속에서 여러분과 그 여기 있는 학생과 저 끝에 앉아있는 학생이 아무런 관계가 없죠? 수업을 같이 듣고 있는 관계일 뿐이에요. 어? 그래서 사회규범만 지키면 돼, 그냥. 어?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양 당사자끼리 어떤 형성한 개인적인 그런 법은 없고 다만 국가에 대해서 지는 법만 잘 지키면 되죠. 형법을 잘 지킨다거나 뭐 행정법규를 뭐 위반하지 말아야 된다거나 그런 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느 순간 권리의무 관계에 빠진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빠질 수가 있느냐? 자, 이 법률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내가 원해서 하는 법률관계가 있죠. 원해서 하는 법률관계. 자, 원해서 하는 법률관계. 그것을 법률행위라고 불러요. 법률행위. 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계약을. 계약대로 안 하면, 소송 제기하면 계약대로 하라고, 손해배상 다 하라고 판사가 판결을 내리겠죠. 강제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또 하나는 원하지 않는데, 나 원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아. 그런데 나도 모르게 나한테 원하지 않았는데 알파한테 갑자기 너 A한테 1,000만 원 갚아.
이런 의무가 생기는 거예요. 갑자기. 난 계약 체결을 한 적도 없고 계약 위반한 적도 없어요. 법률행위를 체결한 적이 없어. 그런데 갑자기 나보고 A한테 1,000만 원을 갚아야 된대. 이런 황당한 경우가 있어요? 많죠? 여러분 여기 차 끌고 다니는 사람 많아요? 차 끌고 가다가 졸다가 앞차 들이받으면 1,000만 원이 아니라 들이받았는데 하필 무슨 뭐 롤스로이스 이런 걸 들이받아. 몇 억이면 되겠지? 롤스로이스 그런 게 얼마예요? 그런 것을 불법행위라고 합니다. 불법행위. 법률행위와 불법행위라는 개념을 잘 기억을 해두면 좋아요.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어떤 법률적인 책임을 져야 돼. 지금 내가 권리 의무 관계, 이 권리와 의무 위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이걸 좀 더 확장을 해보자고요. 어? 확장을. 어? 이 의무를 좀 더 큰 범위로 얘기할 때 우리가 책임이라는 말을 쓰죠. 책임. 책임. 책임 중에서 어떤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책임을 우리가 민사책임이라고 불러요. 민사책임. 민사책임. 왜? 민법에서 손해배상에 관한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민사법에 규정되어 있는 책임, 이걸 줄여서 민사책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민사책임은 이 계약을 체결해놓고 계약을 위반해도 손해배상 해줘야 되죠. 누군가의 불법행위, 사고가 났다, 교통사고가 났다 그러면 다 이렇게 다 지급을 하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개인 대 개인의 어떤 그 권리 의무 관계에서 발생되는 책임이 아니라 형법에서 이런 행위를 하지 말라, 누구 때리거나 그러지 말라, 때리면 폭행죄로 형사처벌 받는다라고 써 있는데 그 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물어줘야 되고 그다음에 국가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돼. 그 책임이 뭐예요? 형사책임이라고 합니다. 형사책임. 형사책임의 전제행위는 뭐예요? 범죄죠, 범죄. 자, 불법행위가 있고 이거는 민사책임이죠, 민사책임. 그다음 범죄행위가 있어요, 범죄. 이거는 형사책임의 경우. 자, 법률관계에 빠져요. 법률관계에는 민사적인 법률관계도 있지만 형사적인 법률관계가 있는 거예요. 형사적인 법률관계라고 하는 것은 가해자가 국가에 대해서 지는 책임, 징역을 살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벌금을 내야 된다거나. 그래서 범죄와 불법행위가 있다. 법이란 무엇인가? 법이란 무엇인가? 우리 사회에서 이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만든 인위적인 사회 규범 가운데에서 가장 역사가 짧고 가장 개별 구체적이면서 국가에 의해서 강제되는 그 책임을 지도록 강제되는 그러한 규범을 법이라고 한다. 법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 책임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손해배상 또는 원상회복을 해줘야 되는 책임을 우리가 민사책임이라고 부르고, 국가에 대해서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국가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을 형사책임이라고 한다. 형사책임. 그 다음에 민사책임과 형사책임 말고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에게 적용되는 현행 법규가 대략 5,000개 이상쯤 돼요. 5,000개. 5,000개 이상 지금 법률이 있는데 그 법률의 대부분이 국민들한테 뭘 하지 마라, 뭐 하려면 허가를 받아라, 뭐 하려면 신고를 해라 최소한, 뭐 그런 내용들이에요. 해라 하지 말라라고 국가가 국민들한테 지시하는 내용. 그러한 법률 계통을 우리가 행정법이라고 불러요. 행정법. 그래서 민사책임, 형사책임 말고 어떤 그 행정적 규제라는 게 있어요. 행정규제. 행정규제라는 게 있는데 행정규제에 이렇게 따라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 거죠.